1억 원 규모의 근저당 설정 비용 계산과 관련하여 변호사는 의뢰인에게 정확한 비용 산정을 안내하고 관련 법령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비용을 명확히 설명해야 합니다. 근저당 설정 비용은 주로 공증 수수료, 등기 비용, 그리고 금융기관에서 요구하는 수수료 등이 포함됩니다. 변호사는 먼저 공증을 통해 근저당 설정에 필요한 계약서나 서류를 준비하고 공증 수수료를 산정합니다. 또한 근저당권 설정 후 등기 절차에 드는 비용을 미리 계산하여 의뢰인에게 예상되는 총비용을 제공해야 합니다. 금융기관에서 설정한 금리나 추가 수수료가 있을 경우 이를 고려하여 전체 비용을 안내하며 의뢰인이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재정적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변호사는 의뢰인이 근저당 설정을 통해 발생할 수 있는 법적 효력과 책임을 충분히 이해하고 필요한 모든 서류와 절차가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또한 예상 비용을 포함하여 계약서 작성 시 모든 조건을 명확히 해 의뢰인의 권리를 보호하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